어느 청년이 K라는 도시에 가게 되었다. 배가 고파진 청년은 밥을 먹기 위해 한 돈가스 가게에 들러갔다. 부부가 운영하는 작고 오래된 가게였다. 가게 안쪽에는 다다미 방이 있어서 가족들은 그 안에서 사는 듯 했고 멀리 아이가 TV를 보고 있는 것이 보였다. 남편도 아내도 무뚝뚝한 데다가 안색이 좋지가 않았다. 게다가 손님이라곤 청년 외에는 아무도 없었다. 그러나 그곳의 돈가스는 먹어보니 놀라울 정도로 맛있었다. 순식간에 돈가스를 해치우고 그 청년은 만족스러운 기분에 젖었다. 계산을 마치고 돌아갈 때 점장은
내년에도 부디.
이렇게 인사했다. 이상한 인사가 다 있다고 청년은 생각했지만 돈가스는 정말 맛있었기 때문에 기회가 된다면 꼭 다시 들르기도 하고 가게를 뒤로 했다. 그리고 1년 뒤 다시 K도시를 찾게 된 청년은 그 돈가스 가게에 가보기로 했다. 그러나 아무리 찾아도 가게는 찾을 수가 없었다. 이상했다. 분명히 주소도 맞고 근처의 풍경도 그대로인데 설마 그 1년 사이에 가게가 망한 것일까? 하지만 그렇게나 맛있는 가게였었는데. 어쩔 수 없이 청년은 주변 사람들에게 물어보기로 했다. 그러자 한 노인이 이런 대답을 했다.
아, 그 가게 말인가. 거기는 11년 전에 화재가 나서 전소했다네. 가족 3명이 살았지만 모두 불에 휘말려 죽고 말았지.
청년은 놀랄 수밖에 없었다. 자신이 그 가게에 들어갔던 것은 불과 1년 전의 일이었기 때문이다. 하지만 당황하는 청년은 신경 쓰지 않고 노인은 말을 계속 이었다.
매년 화재로 가게가 타버린 날이자 가족의 기일에는 그 가게가 문을 연다는 이야기가 있어. 들어갔던 손님도 여러 명이고. 혹시 자네가 작년에 들어갔던 거 아닌가?
내년에도 부디.
그 청년이 돌아갈 때 점장이 말했던 이상한 인사. 그것은 곧 내년의 기일에도 찾아오는 것이 아니었을까. 패닉에 빠졌으면서도 청년은 가족의 기일을 확인했다. 아니나 다를까. 가족의 기일은 작년에 청년이 가게에 들어갔던 바로 그날이었다. 그 이야기를 청년으로부터 들었던 한 친구는 비웃으며 물었다.
마, 그런 바보 같은 일이 있을 리가 없다 아이가. 니 진짜 돈가스 먹었던 거가?
진짜 먹었다고. 그렇게 맛있는 돈가스는 처음이었다. 그리고 그 집 애가 안쪽 방에서 TV 보고 있는 것도 기억난다. 그러나 청년은 거기서 잠시 말문을 잃었다. 그리고는 조용히 중얼댔다. 아, 그러고 보니까 그 아이 머리가 없었던 것 같은데.